안녕하세요, 정녕티비입니다. 오늘은 제가 고양이를 위해서 아주 간단한 고양이 소독약을 만들려고 합니다. 아, 저희 고양이들이 어릴 때부터 피부병을 앓고 있어요. 아직도 다 나은 상태가 아닌데요. 곰팡이성 피부염이라고 막 탈모도 일어나고 막 각질도 일어나고 빨갛게 되는 그런 피부병이에요. 여기 곰팡이 피부 있어, 여기. 곰팡이 뽀미야!
전염시킬 테다.
그래서 제가 얘네를 위해서 병원에서 소독약을 받아오면은 이 조그마한 병 있죠? 이거 한 삼천 원씩 받으시더라고요. 그 돈이 너무 아까워서 저희는 직접 만들기로 했습니다. 자, 그러면 바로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준비물 소개! 일단 약국에서 파는 정제수를 준비해 주시고요. 그 다음 알파 헥시딘이라는 용액을 준비합니다. 얘는 조그마한 약국들에서는 팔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저희도 돌아다니면서 큰 약국을 찾아서 겨우겨우 구했어요. 그리고 이 두 용액을 희석해서 만든 소독약을 담을 통, 용기! 용기! 그 다음 애기들한테 쓸 이제 소독약통, 조그마한 소독약통, 이건 병원에서 받은 거예요. 가정에서 쓰고 있는 스프레이 같은 통 있잖아요. 빈 용기에 담으셔도 무방합니다. 그리고 이거는 이제 애기들 소독할 때 쓰는 화장솜을 이렇게 준비했어요. 아, 여기서 주의사항! 대부분 소독약을 만드시려고 네이버에 고양이 소독약, 강아지 소독약 만들기라고 치시면 블로그가 떠요. 거기에 사람들이 소독약을 만든 후기를 올리는데 거기는 대부분 이 용액 있죠? 헥사메딘과 정제수를 희석해서 소독약을 만들어요. 근데 사실 이게 잘못된 정보라고 동물약국에서 그러더라고요. 사람 가글이나 알죠? 가글할 때 쓰는 용액에 쓰는 그건데 이것도 소독약으로 써도 괜찮긴 해요. 근데 고양이나 강아지 피부병에 소독하기에는 좀 적합하지 않은 용액이래요. 너무 약해서요. 그래서 그거보다 더 강한 이 헥시딘이라는 용액을 꼭 사용하셔야 돼요. 이름이 비슷해서 헷갈릴 수 있답니다. 분홍색 알파 헥시딘이라는 용액을 사용하셔야 해요. 자, 그러면 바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랄랄랄라 내, 내 비는 장갑이 어디 갔지?
뭐 잘
뚱뚱뚱뚱뚱뚱뚱뚱.
가까운 동물 약국 가시면 아마 소독약 세트 달라 그러면 이렇게 주실 수도 있어요. 근데 이 세트를 어떻게 만드냐면요. 상처 소독을 하실 때는 원액을 일을 넣고 정제수 백으로 희석을 시키면 됩니다. 하지만 저는 오늘 곰팡이성 소독을 위한 소독약을 만들 거기 때문에 정제수 육십에 이 헥시딘 사십을 넣어서 만들 거예요. 저희는 계량컵이 따로 없어서 여기다가 해서 할 거예요. 이게 비율이 사 대 육이니까 좀 더 많이 만들려고 해요. 그래서 이 용기로 네 번을 이걸 넣고 이걸 여섯 번 여기다 넣을 거예요. 이해하셨죠?
We the best music. D J You know I like 'em special made for me. I call 'em in to demonstrate for me. Spend twenty K up on that body, yeah.
한 번. 뭔가 과학 실험하는 것 같지 않아? 다섯 번인가 이제?
응.
자, 이제 섞어줄게요. 좀 그때 받은 거보다 좀 진한 것 같아, 색깔이. 잘못된 거 아니겠지? 이제 완성! 사실 다 완성된 거예요.
맛있겠다.
어, 아, 냄새. 아, 나 진짜 똑똑한 것 같아. 나 진짜 똑똑했지? 진짜 똑똑했지?
멍청한 것 같은데?
왜? 아, 그게 뭐야? 이 씨앗방송이야? 다 흘릴 것 같은데. 오.
다 흘렸어.
오, 잘했다 그래도.
곰팡이는 가라!
일로와, 있어. 그대로 있어. 줘서.
좀 많이 나아지는 것 같은데 어제보다?
어. 안녕. 자, 그럼 오늘 이렇게 제가 고양이 소독약을 거의 팔천 원 돈으로 만들었어요. 할랄랄랄. 유용한 정보 정녕티비에서 확인했어요. 그럼 오늘 이렇게 제가 간단하게 고양이 소독약을 한번 만들어봤습니다. 다음번에는 더욱더 유용한 팁들을 가지고 돌아오도록 할게요. 그럼 지금까지 정녕티비였습니다. 안녕!
I'm the one, yeah.
꾸미둥 꾸미둥. 야! 다 핥으면 어떡해!
아, 맞다.
이 새끼!
그걸 꼭 해줘야 돼, 이거.
야, 이거 핥으면 안 돼.
모카라를 해줘야 돼.
아, 맞아. 꼭 얘네 곰팡이성 이렇게 소독해주고 연고 같은 거 발라주잖아요. 그리고 모카라를 해주시면 좋아요. 애기들이 엄청 답답해하긴 하지만 어쩔 수 없어.
칼을 받아라.
다 핥아버리니까 그러면 효과가 없잖아.